땀도 흘리면서 우리 체온, 우리의 몸의 체온을 1도만 상승해도 건강해지시는 거 아시죠? 자, 그래서 노래만 부르는 것보다 이렇게 율동을 함께 하면서 몸도 활짝, 마음도 활짝, 그리고 체지방까지 분해하면서 탈탈탈 다이어트도 되는데, 여러분 노래교실 다녀야 될까요? 안 다녀야 될까요? <laughs> 자, 혹시 지금 노래교실 안 다니시는 분이 계신다면 집에서 가장 가까운 요즘은 주민센터나 뭐 문화센터, 백화점 굉장히 문화센터들이 잘 돼 있죠.
네.
꼭 노래교실을 다니라고 저는 추천을 해주고 싶습니다. 자, 여러분 노래 많이 많이 하시면서 건강도 지키시고 행복도 지켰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
자, 더 궁금한 게 있으면 몇 분 질문을 좀 받아볼까요?
네.
네.
노래 강사님, 인생에서 가장 가장 큰 영향을 끼친 노래가 있다면 어떤 노래일까요?
아, 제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노래요. 수많은 노래가 있겠지만 저는 사실 저희 친정 아버지 덕분에 이렇게 노래 강사의 길까지 왔습니다. 제가 근데 여러분들 보시기에 정말 그냥 활기차고 예쁘고 늘 행복할 것만 같으시죠. 하지만 많은 사람들과 함께 만나면서 감성군의 직업을 갖고 있잖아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열심히 하고, 그리고 아내의 자리, 엄마의 자리, 그리고 며느리 자리를 다 최선을 다해서 최고가 되기 위해서 제 손에 잡았던 게 너무 많았었어요. 그래서 어느 순간 내가 왜 이런 일을 하고 있지? 내가 왜 이렇게 땀을 흘리면서 이런 일을 하고 있지? 라고 마음 먹고 그 다음날 일어났는데 모든 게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무기력해지고. 그러면서 병원을 갔는데 아무 병명이 나타나지가 않아요. 그야말로 스트레스, 과로, 수면 부족이라고 나왔거든요. 근데 약이 없었어요. 근데 저는 1초도 잠을 잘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. 잠을 못 자니까 모든 게 무너지더라고요. 그래서 안 좋은 생각까지 정말 했었거든요. 이렇게 화려하게 즐겁게 늘 그렇게 살다가 몸이 아프고 모든 게 무력해지니까 자살을 해야 될까라는 생각까지 그렇게 들었습니다. 그러면서 그래도 한번 노력이라도 해보자 하면서 운동을 걷지 못하는 발로 눈도 잘 안 보였어요. 잠을 못 자니까. 그러면서 음악을 듣는데 노사연의 바램이라는 노래가 나오더라고요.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할 일이 너무 많고 너무 외롭고 힘들 때 누가 위로해 줄 사람만 있다면 나는 이런 인생을 헤쳐 나가고 싶다.
나의 인생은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다 라는 가사가 제 가슴에 너무 와닿더라고요. 그래서 죽을 만큼 힘들고 어려웠을 때 이 바램이라는 노래로 그래 맞아. 내가 옆에 주변에 사랑하는 남편, 아이, 그리고 부모님, 그리고 노래교실 수많은 그 노래교실 회원님들이 계신데 내가 정말 빨리 털고 일어나서 옛날 모습대로 그렇게 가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다져먹고 더 열심히 밥도 먹고 운동도 하면서 그리고 제2의 인생을 살게 됐답니다. 그래서 이 노사연의 바램이라는 노래가 저의 인생의 전환점이 됐고 또 그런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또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좋은 노래, 예쁜 노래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
음.